백곡 저수지에서 오후 낚시를 이어가는 신의 한수 박동우. 꾼의 바람처럼 사이즈 좋은 붕어를 기다려봅니다.
오, 좋아, 붕어야. 어우, 참. 참. 어디 쪽이냐? 아, 이쪽인데. 낚시 같이 가맞네. 아, 뒤로 나왔는데 그냥 뭐. 아, 여기는 전형적인 회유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붕어가 때로 나오는 것 같아요. 아, 한 8시 정도쯤 되는 잘생긴 붕어가 나왔습니다.
월척급 이상의 덩치 좋은 붕어들도 낚였지만 꾼이 기다리던 녀석은 아닙니다. 계절의 변화를 실감하며 꾼은 던져지는 채비에 다시금 집중해봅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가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야, 근데 찌올림 진짜, 야, 숨 넘어갈 뻔했네, 찌올림에. 와, 근데 찌올림에 숨 넘어갈 뻔했는데 이 붕어 특유의 그런 묵직한 손맛이 아니라 막 이렇게 푸드덕푸드덕하는 배스의 <laughs>
수몰된 논자리를 이루고 있는 오늘의 포인트는 뻘바닥과 동일한 수심층으로 붕어들의 회유 장소로 탁월해 보입니다.
첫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얼마나인가 한번 보자. 오, 어우, 예쁜데 붕어. 야, 멋지게 올라오는 찌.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아, 월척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밤낚시의 첫 붕어. 야, 찌 기가 막히게 올리네요.
하지만 꾼이 기다리던 녀석은 아닙니다.
새벽 한 3시, 4시 이때 정도쯤 시간에 꼭 낚시를 그래서 그때 정도 좀 큰 걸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한 11시쯤에 이제 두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까 8시 조금 넘었을 때 첫 번째 붕어를 잡았는데 그 이후로 입질이 안 들어왔어요. 그때 아마 붕어들이 들어오는 느낌이 났었는데 한번 빠진 것 같아요. 여기가 워낙 수심이 얕고 물이 깨끗하다 보니까. 자, 한 3시간 정도 기다려서 두 번째 붕어가 요거 한 29 정도 될 것 같은데 지렁이 미끼 나왔습니다.
오늘 꾼이 택한 수몰된 논자리 포인트는 붕어들의 회유 장소로 제격입니다.
오, 오. 걸었어. 그렇지. 오. 오. 좋아. 아우. 야. 자, 이거 한 9시 정도쯤 되는 멋진 붕어가. 야. 아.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새벽 낚시 그리고 낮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밤낚시에 사용되었던 야간 케미를 제거하고 낮 동안 시안성이 좋은 주간 케미로 교체합니다.
아마 이 물결을 타고 좀 붕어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붕어들의 입질이 좀처럼 확인되지 않습니다. 오늘 백곡 저수지에서의 하룻밤 낚시가 마무리되어 갑니다.
자, 지금 이제 촬영을 종료할 시간이 됐는데요. 제가 어제 낚싯대 편성하고선 한 27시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제가 뭐 잠깐 잠깐 휴식을 취한 거 말고서는 계속 낚시를 진행했는데요. 어제 낚싯대 편성과 동시에 입질을 받아내면서 5시간 내내 입질을 받아냈는데 진짜 거짓말같이 새벽 1시에 마지막 붕어를 잡아내고 여태까지 한 번도 입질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촬영을 종료하더라도 저는 오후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도대체 붕어가 왜 안 나오는지, 만약에 나온다라고 하면 몇 시쯤에 다시 한번 이 논바닥 위로 올라탈 건지. 지금 뭐 여건으로 봐서는 지금 당장 붕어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하고, 이게 뭐 붕어를 잡고 못 잡고의 문제가 아니라 왜 붕어가 회유를 하다가 안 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 너무 궁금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낚시를 좀 해봐서 여기에 대한 결과는 제가 다음 시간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촬영은 여기서 종료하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곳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